안녕하세요. 저희가 오늘 의성문화원에 실내 정원이 새로 생겼다고 해서 급하게 와봤는데요. 안에 어떤 식물들이 있을지 한번 진짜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입구부터 오시면 제일 먼저 보이는 게 비바리움.
바이오리움.
아, 바이오리움. 어, 이 안에 진짜 식물들이 이렇게 안에 있고 이 위에서 물도 나와서 얘네가 자라면서 공기청정기 역할을 하는데 겨울에는 온실 역할도 해준다고 합니다. 이게 진짜 신기한 게 냄새를 맡아보면은 식물 냄새가 나요. 고소한 식물 냄새가.
음, 와,
다양한 식물들이 있습니다. 여기 오시면 코코넛도 있습니다. 코코넛도 있습니다.
코코넛이요?
네.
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하 하하하하하. 역시 재밌으시네요.
제가 여기서 유심히 봤던 게 여기 다 큐알코드가 있더라고요. 외성 남천이라고 적혀있는데
이게 인식이 되나봐요.
네, 큐알코드를 찍으니까 요 바로 뒤에 있던 식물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오는데요. 여기 남천이라는 친구입니다.
의성에 남대천 있는 거 알죠?
네.
거기서 자라나 보네요.
<laughs> 그 의성의 도자기 명장인 최혜완 선생님께서 계시는데 그분이랑 콜라보를 해가지고 어, 여기 탑리 오 층 석탑을 이렇게 형상화해서 여기를 꾸몄습니다.
아, 이게 오 층 석탑 일 층, 이 층, 삼 층, 사 층, 오 층까지 돼 있네요.
네. 엘이디에서 햇빛 역할을 하는 친구가 있습니다.
큐알 있고 식물 이름도 있고 스마트 시스템으로. 와, 이쁘다. 물 주고 있네요. 생장도 다 있고 식물들이 자랄 수 있도록.
어.
그리고 금성산을, 금성산을 형상화해 놨다고 합니다. 맞죠?
네, 이쪽에서 보면은 여기 이 빨간색이 금성산 고분군이고 이, 이 위로 금성산 이렇게 있고 그 옆에 이제 길, 길이 나 있는 저기 금성산 고분군 놀러 가면 볼 수 있는 그 모습을 이렇게 꽃으로 엘이디 등으로 이렇게 해놨네요. 의성 국민으로서 자부심이 느껴지지 않나요?
어, 맞네요.
여기는 테라스 정원인데 제일 특이한 점이 여기 위에 구멍이 뚫려 있어서 비가 오면 그대로 비도 내리고 이 수증기가 내려옵니다.
이거 시원하네요. 더울 때 여기 오면 좋겠습니다.
네, 정말 시원합니다, 여기.
여기 시원한 대신에 여기 오래 있으면은 옷도 다, 다 젖을 것 같은데.
<laughs> 설마 그 정도일까요? <laughs>
이거 비 맞고 싶으신 분들 여기 오시면은 좋습니다. 여기 위에 뚫려 있어서 진짜 햇빛도 잘 들고 여기서 딱 책 읽으면 좋겠는데요. 저 방금 책 안 읽-, 안 읽는다고.
일단 기본적으로 식물이 있으니까 뭔가 시원한 게 있어요.
네, 확실히.
기분 탓인지 모르겠는데 진짜 있습니다. 마무리 멘트 해주시죠.
네, 지금까지 의성문화원에 조성된 실내 정원을 리뷰해봤는데요. 어떠셨나요? 저희는 정말 시원하고 물도 많이 맞았습니다. 쾌적함을 느끼고 싶으시면 실내 정원에 한번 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전 사무실에 있는 것보다 여기가 좋은데요.
어우, 그거는 뭐
카메라를 껐다가 다시 켰습니다.
아주 중요한 사실이 있기 때문이죠.
뭐죠?
산림청에서 예산을 따서 만든 곳이고 경상북도에서 유일하다고 하니까 여기는 네, 아주 중요한 사실이었습니다. 내년 온누리터에 또 확장해서 시행할 예정입니다. 네, 이제 진짜 끝입니다. 안녕. 구독!
좋아요.
알림 설정 부탁해요.